아니 너 왜 해킹을 왜 못해? 야, 내가 죽었다! 해킹을 왜 못해? 아, 나 망했잖아. 아니 빨리 해킹을 해야 될 거 아니야. 왜 뛰어다니고 있어? 실패했잖아. 아, 나 죽을 것 같아. 나 죽을 것 같아. 아, 뭘 해야 되는 거야? 이거 죽이는 거 아닌가? 저거 잡는 게 아니라 해킹을 하라고요? 죽는 거 아니야? 제발. 우와, 잡고 해야 되네. 혼자 해서 그렇다. 이거 파티로 해야 되는데. 지금 웃음이 나와요? 같이 하실 분! 2단계 같이 하실 분! 내가 가준다고? 제발 여기 파티 들어와. 같이 하자. 이거 둘이서는 깨겠다. 너 나름 세니까 조금 세니까. 야, 너는 총 쏘고 있냐? 왜 나 혼자 다 하는 거 같냐? 아, 여기 있네. 내가 이거 때리고 있을 테니까 너가 저거 해. 해킹해. 잠깐만. <laughs> 해킹 똑바로 안 하나? 뭘 잘 좀 데리고 가. 빨리 해킹 좀 잘하라고. 아니, 전창이 뭐라고 쓰고 있는 거야, 쟤는. 둘이서 깰 수 있겠지? 얘는 왜 지 혼자 저기 뒤에서 공중에 왜 날아다니고 있음? 너 혼자 뭐하냐? 너 빨리 딜 안 하니? 알겠니? 네가 지금 나랑 전투력 차이가 얼마 안 나네 뭐 어쩌네 하는데 봐봐. 내가 딜을 거의 다 했거든? 결제하러 간다고? 3단계 가실 분! 3단계 안 깨신 분 있나? 3단계가 전투력 얼마 필요하지? 권장 전투력 26,000. 괜찮은데? 다들 깨셨나요 이거? 3단계까지는 풀파티로 하면 깰 수 있을 것 같은데. 한번 가봐? 둘이서 할만할까요? 다피님? 아니 근데 다피님은 엄청 세시잖아요. <laughs> 완전 랭커시잖아요. 그래서 할만한 거 아닐까요? 저는 약간 119 하나 지금 내가 지금 먹여 살리느라 하나 데리고 다녀야 되거든요. 아, 둘이서는 안 할만해요? <laughs> 큰일 났네. 일단 이거까지 한번 해보자. <laughs> 아니 여기서 아프다고 하면 어떡해 이걸. 아, 나 진짜. 제발 해킹해줘. 빨리 해킹해줘. 너 죽어. 안 돼, 제발. 아니 너 왜 해킹을 왜 못해? 야, 내가 죽었다! 해킹을 왜 못해? 아, 나 망했잖아. 아니 빨리 해킹을 해야 될 거 아니야. 왜 뛰어다니고 있어? 실패했잖아. 야, 뭐 얼마나 아픈지 알아? 내가 그거 버티고 있었는데. 아니 내가 환장하겠다 진짜. 아, 다시 가보자. 아, 진짜. 아, 내가 해킹해볼게. 이걸 왜 못하는데. 이 답답하게 진짜. 해킹을 왜 이렇게 못해? 아니 너 디코 들어와 봐봐. 이거 다시 보기 하면 내가 얼마나 억울한지 알 거다. 뭐가 억울하다는 거야 도대체가. 내가 이번에 해킹할게. 아니 해킹하는 사람의 마음은 내가 이번에 하면서 한번 느껴볼 테니까 디코 들어와 봐봐.
잠시 후.
해봐, 해봐. 직접 해봐.
자,
내가 어이가 없어가지고 진짜 당황스럽네, 진짜.
내가 보여준다. 아니, 해킹을 하라고 하는데 막 어이 무슨 절어가지고 가지도 못하고.
아, 그러니까 해보라고.
아, 내가 해본다고.
와,
이것도 좀 빠딱빠딱 좀 쏴봐. 나만 다 지금 이거 하고 있는 것 같잖아.
아, 나 돈 쓴다, 이제. 그, 다른 사람들은 이제 이렇게 안전하게 해킹을 할 수 있게 약간 해주는데, 누나는 그냥 거의 뭐, 혼자 하는 기분이야.
무슨 소리야.
무슨 느낌인지 알지?
내가 보스 데리고 있었거든. 억울하다 진짜.
아니, 그러니까 한번 해봐봐, 해봐봐.
똑바로 해야 된다.
아, 그러니까 한번 해봐봐.
아니, 왜 해킹을 하라는데 해킹을 안 하고 막 뛰어다니고 있더라고.
아, 그러니까 해보라고. 뛰어다닐지 팔짝 뛸지 한번 보자고.
너부터가.
어, 네, 끌었거든? 어, 열심히 한번 해봐봐.
아, 네. 야!
와, 와, 역시, 역시.
개 쉽네.
아니, 역시 이게 그 차이네. 이게 끌어주는 사람이 어떻게 끌어주느냐에 따라 좀 다르긴 한데.
야, 뭘 끌어, 뭘 끌어. 빨리 가. 네가 먼저 가. 너는 아까 나랑 똑같이 도착을 하더만.
아니,
어, 뭐야?
잠깐. 아, 진짜.
야!
아, 뭐해, 도대체.
아니, 네가 뭐 하는데, 진짜.
아, 진짜 뭐해. 아, 피가 없어서 왜 슈트 체인지를 해줘야지.
아, 진짜. 아니, 내가 지금 날아가고 있었는데.
아니, 날라가도 피는 보일 거 아니야. 피가 없으면 피가 없어.
아니, 한 방에 죽었다니까?
아니, 어떻게 한 방에 죽어. 피가 천천히.
한 방에 죽었어, 진짜로.
피가 거의 만피였는데 한 방에 죽었다고?
그래. 나 한 방에 죽었잖아요.
아, 혹한 100 차면은 아프니까 바꿔야 된다고.
아니, 일단 지금 이게 중요한 게 아니고 내가 하는 거 봤지? 해킹하는 거 봤지?
아니, 내가 잘 끌어줘서 그렇다니까.
아니, 무슨 소리야.
아니,
네가 끌어가라고 내가 늦게 갔잖아.
아니, 그게 아니라, 누나는 이제 그 큰 가운데 몸만 끌었으니까. 내가 이제 범위에 맞고 그 해킹이 풀려버리지.
아, 피곤해.
근데 내가 되게 잘 끌어.
아, 피곤해, 진짜.
가가지고 클릭만 하는데 뭐 어려울 게 뭐가 있나.
그러니까 가서 클릭만 하면 되는데 뭐가 어렵다고 그거를 못 해가지고.
아, 그래, 그래. 그러면은 내가 누나처럼 해볼게. 한번 해봐봐, 그럼.
나 어떻게 내가 계속 몹을 때리니?
아, 뭐야, 뭐 하는데.
아, 뭘 뭐해?
아니, 그 우측에 있는 클릭을 빼라고.
<laughs>
아니, 뭐해.
수연 기관사 오빠 왔다.
기다려봐.
야, 네가 지금은 완전 아무것도 안 하고 있었잖아. 몹 하나도 안 때리고 있고.
아니, 뭔 소리야. 억을 내가 다 끌고 있는데.
뭘 어그를 다 끌어. 나한테 다 왔는데. 해달라고. 아, 죽었잖아.
아, 스트레스 받아. 아, 오늘 새벽 3시까지 퇴근 못한다.
큰일 났다. 아니, 이거 3단계 깨도 4단계를 어떻게 깨?
그러니까 이게 나 같은 사람 4명이면 깬다고.
그러니까 너 같은 사람 2명 더 데리고 와봐, 빨리.
일단 답비님 계시지. 답비님하고
아니, 왜 가만히 있는 다피님을 불러?
란쯔님 전화해.
아니, 바빠, 딴 거 하느라. 아니, 그리고 너 같은 사람 2명만 더 있으면 된다고 했는데 무슨 완전 랭커들만 찾고 있네?
아니, 아니, 아, 뭔 소리 하는 거야. 아니, 봄날 형도 돌아야 되니까 같이
봄날님 돌았어요? 다 다른 거 하고 있대. 하기 싫은 건가 봐. 내가 봤을 때 그냥 사냥하고 있는데 딴 거 하고 있다고 하는 것 같은.
자. 아니, 누나 컨트롤 보니까 같이 하기 싫겠지.
무슨 소리야.
누나 여기 보면은,
내가 너보다 컨트롤 좋거든? 해킹은 내가 그래도 너보다 잘하는 것 같거든?
아, 그거 맞으면 안 된다고.
아, 피했잖아, 그래서.
아, 몇 초 남았어?
아, 안 돼! 아, 나 진짜, 야! 장타 나한테 다 깔렸잖아.
아, 또 죽었어?
야, 빨리 살려봐. 이거 살릴 수 있는 거 아니야? 나 지금 도움 요청하고 있잖아.
아, 잘 좀 하자, 우리.
야, 네가 살릴 수 있다며.
아니, 해킹 잘한다며. 아, 뽀록이지.
아까 해킹했잖아.
그거 내가 잘해줘가지고 그런 거고.
뭘 잘해줘. 내가 잘 피했지.
아, 일단 두 명을 구하자.
못 깰 것 같다.
내가 봤을 때 누나가 좀 적응을 많이 해야 될 것 같아.
내가 봤을 때 너도 똑같거든?
아니, 누나 길드에서 왕따야?
어, 나 왕따야. 너도 왕따니까 지금 아무도 못 부르는 <laughs> 거잖아. 누가 누구 보고 왕따래. 지도 왕따인데.
아니, 홍짱짱 빨리 파티 초대하라고.
홍짱짱 오기 싫으니까 갑자기 할 일 있다잖아. 어, 됐다, 됐다.
어?
오, 오, 든든해.
됐다.
4명이야.
됐다, 됐다. 아니, 혹한 100%니까 숙소 교체를 해. 혼자 또 죽지 말고.
어? 아, 어?
아, 또 죽어. 뭐 하는데 도대체 거기서.
아니야. 와, 나 죽을 것 같은데? 아, 죽었다!
아,
아, 빨리. 어머, 어떡해. 또 죽겠다.
아니, 그만 좀 죽어봐.
야, 빨리. 빨리 살려라, 누나.
아니, 또 죽었어?
아, 또 왜 나 때려? 아, 미친, 진짜. 아, 나 또 죽어. 안 돼!
와, 진짜 미쳐버리겠다, 진짜.
아! 야, 빨리 살려줘, 빨리. <laughs> 리온님. 이번엔 나 죽으면 안 돼. 나 이번에 진짜 죽으면 안 돼.